안녕하십니까, 이성민 목사입니다. 오늘은 삼월 구일 화요일 다시 받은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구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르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아멘.
모든 심판이 끝나고 이제 방주에서 나온 사람들은 예배를 드렸죠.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약속을 다시 노아와 그의 가족 모두에게 하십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늘 구 장 일 절로 이 절에 있는데요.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예배 현장에서 하나님은 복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이 땅에서의 복은 바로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가치관을 우리가 변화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이 원하는 계획도 우리가 순종하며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 노아에게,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이 절에 보니까 어, 바다의 모든 고기들 잘 다스려라 뭐 이런 얘기 하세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이거 어디서 많이 들었던 얘기 아닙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인 아담에게 약속하신 첫 약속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누가 깼습니까? 아담이 깼습니다. 아담인 사람인 우리가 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유효합니다. 그러나 그 약속은 언제 효과를 발휘하지 못합니까? 양측 둘 중에 누구 하나 깨면은 그날로부터 효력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에게 하신 약속을 깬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매번 제가 또는 우리가 이렇게 자꾸 약속을 깼죠.
어, 약속을 한다는 것은 상호간의 대등한 관계일 때 약속합니다. 어, 한쪽이 월등히 우리보다 영향력이 있을 때 그건 약속이라기보다는 은혜를 주는 거고 선물을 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랑 친히 약속하셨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약속할 정도의 그러한 어, 대등한 관계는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 거예요. 여러분들도 자녀들에게 약속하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너가 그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해줄게. 사실 그 약속이 좀 의미 없는 거잖아요. 뭐 사실 부모님의 능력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어, 그 약속을 지켜주기 위해서 오히려 여러분들은 자녀들에게 많은 양보를 하잖아요. 아, 그런 약속이에요. 하나님 우리들에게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너가 그 약속을 지키면 이 약속은 유효하고, 너가 약속을 그 깨면 이것은 그날부터 효력을 상실한다. 그렇게 효력을 상실했던 인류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 약속하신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약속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하나님께서 선언하시고 선포하신 그 약속, 매 예배 때마다 주시는 그 약속, 그것이 우리에게 유효하게 계속해서 어, 적용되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 스스로 그 약속을 잊어버리거나 또는 파기시키면 안 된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 약속을 하시면서 또 하나 더 추가하시네요. 바로 삼 절과 사 절인데 그전엔 없었던 새로운 항목입니다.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너가 먹을 수 있다. 홍수 심판 전에는 사람들이 육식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홍수 심판 이후에 드디어 사람들은 동물을 먹기 시작했던 것이죠. 어, 왜 그전에는 안 했고 왜 그 이후에는 가능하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굳이 뭐 과학자들은 여러 가지 해석을 하더라고요. 어, 이제 먹이사슬 구조가 바뀌었다. 어, 그리고 또 식량의 문제들, 앞으로 계속해서 그 아열대 기후에서 이제 극지방이 생겨나면서 어, 식량이 부족할 거라는 것을 이미 아신 하나님의 허용이었다, 허락이었다라는 얘기도 합니다. 뭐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새로운 또 약속을 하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신 것이죠. 그러면서 하지만 사 절에 또 하나의 단 조항을, 조항을 하나 추가하십니다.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채 먹지 말지니라. 저는 여러분들이 고기를 드실 때 음, 무슨 어떤 그 율법주의자들처럼 뭐 레어는 안 되고 뭐 웰던은 <laughs> 되고 뭐 피를 다 빼고 먹어야 된다, 아니면 피째 먹으면 큰일 난다, 뭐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먹는다면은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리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신 그 하나님이 매번 어, 우리가 조심하고 주의해야 될 것들을 어, 하나씩 곁들여 주실 때 그 어, 순종이 하나님이 많은 것들을 누리게 하시는 것에 대한 나의 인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그러셨잖아요. 에, 아담을 만드시고 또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먹어라. 하지만 한 개만 놔둬라. 아, 하나님은요, 그러한 순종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께 늘 관심을 가지며 그런 순종을 하며 살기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 여러분, 다시 받은 약속, 저와 여러분이 그 받은 약속 매 예배 때마다 이렇게 말씀을 통해 꼭 얻게 되기를 바라요. 여러분, 약속은 어디서 발견하는 줄 아세요? 여기요. 그리고 성경. 이게 바로 약속 덩어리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지 않으면 약속 자체를 몰라요. 여러분, 다시 받은 약속 늘 날마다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